안녕하세요. 충청남도 영상소식 아나운서 한보선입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 하지만 주변을 돌아보면 외롭고 쓸쓸하게 보내는 어려운 이웃들도 계실 텐데요. 소외된 이웃들과 한가위 보름달처럼 넉넉한 인심 나누시면서 진정한 명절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건 어떨까요? 지난해 충청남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모인 기부금은 약 220억 원으로 전국 3위, 1인당 기부금은 10,474원으로 전국 4위를 기록하며 인구나 경제 규모에 비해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모인 기부금은 빈곤, 질병, 소외, 3대 어젠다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집중 지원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올 한 해 기부를 통해 나눔을 적극적으로 실천한 유공자들을 격려하고 자긍심을 고취하기 위해 2017 나눔 실천 유공자 포상식을 개최했습니다.
기업들의 기부도 크게 기여했습니다만 일반 도민들의 기부 문화에 대한 참여 활동이 또 그만큼 높은 지역이라는 점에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포상식에서는 기부자 및 사회복지기관 종사자 등 개인과 기관에 표창장이 전달됐습니다. 충청남도는 이웃 간, 세대 간, 계층 간의 화합과 상생을 위한 나눔 문화 확산을 지속적으로 이끌어 나갈 계획입니다.